네, 이번 주에 나는 노후에 가난하지 않기로 결심했다라는 책을 읽었어요. 작가는 서대리님이고요. 유튜브에서 요즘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죠. 이 책에서 여러 가지 연금 운용에 관련된 팁들을 배울 수 있었었는데요. 제가 모르는 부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두 가지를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IRP 운용 방법에 관한 거고요. 두 번째는 연금 수령 시 세율에 관한 겁니다. 먼저 IRP 운용과 관련해 가지고 IRP는 부분 인출이 불가능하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반면에 연금저축은 가능하죠. 그래서 이 IRP는 계좌 전체를 해지해야만 돈을 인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기존에 세액공제를 받으려고 갖고 있는 IRP에 퇴직금을 넣었다가, 그리고 예를 들어서 40대 중반에 퇴직금만 인출할 일이 생겨서 인출하게 되면은 계좌 전체를 해지하고 기존에 IRP에 넣었던 돈까지 다 같이 빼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중도에 인출을 하는 거니까 이제 기존 IRP에 들어갔던 돈들은 이제 기타 소득세 16.5%를 부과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작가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 IRP 계좌를 2개 이상 운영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는 세액공제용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퇴직금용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 작가 같은 경우는 미래에셋에 세액공제와 연금 투자를 위한 IRP 계좌를 갖고 있고, 또 한투증권에 퇴직금용 IRP 계좌를 갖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참고로 제가 조금 더 찾아봤는데, 이 퇴직금을 IRP 계좌로 받고 나서 이거를 일시에 해지해서 받는 게 아니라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그래서 10년 이상의 기간 동안 연금으로 수령하게 되면 안 그래도 낮은 퇴직 소득세를 30% 감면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IRP 관련해 가지고 팁인데요. IRP도 그렇고 DC도 그렇고 퇴직연금이다 보니까 주식 비중이 제한이 되어 있어요. 안전자산을 30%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이 안전자산 30% 중에서 그래도 최대한 주식 비중을 높이고 싶다. 그래서 이런 주식이 들어가 있는 상품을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작가가 추천하는 상품 중에는 이 코덱스 TRF 3070과 TDF 2045가 있습니다. 이 코덱스 TRF 3070 ETF 같은 경우는 코덱스 선진국 MSCI 월드 ETF와 코덱스 종합채권 ETF를 3대7 비중으로 갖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만일 주식 70%와 요 ETF 30%를 갖고 있다고 하면 거의 80%에 가까운 주식 비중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IRP와 관련된 운용 팁들을 배울 수 있고요. 이 책을 보면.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인상 깊었던 게 연금 수령시 세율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연금 수령시 세율은 2022년 현재 기준이고요. 앞으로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그 연금 계좌 개정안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현재 기준을 충분히 이해하고 숙지하고 있으면 나중에 개정안이 나왔을 때 뭐가 좋아지는 건지 또 이해하기 쉬워지니까 일단 현재 기준으로 충분히 이해도를 높여놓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일단 1200만원 이하로 연금을 이렇게 인출하게 되면 연금소득세가 5.5%예요. 그러니까 월 100만원씩 연금을 인출하면은 이제 5.5%의 연금소득세만 내면 되는 거죠. 그런데 만일 연 1200만원 초과하는 연금을 인출하게 되면 종합소득세가 매겨집니다. 네, 종합소득세율은 1200만원 이하일 때는 6%, 그리고 1200에서 4600만원 이하일 때는 15%, 4600에서 8800만원 이하일 때는 24%예요. 훨씬 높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금액을 매년 연금에서 인출하게 되면 이 종합소득세율이 적용이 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연금에 많은 돈을 넣지 않으려고 하는 요인이 되기도 했죠. 그래서 요게 이제 뭐 바뀔 연금 개정안에 들어가 있고요. 어쨌든 현재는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만일 여기 예시에 있는데 연 2482만 원을 수령한다고 하면은 그냥 딱 보면은 이게 1200만 원 초과를 하니까 15%의 종소세율을 맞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연금 소득공제 그리고 인적공제가 있기 때문에 과세표준이 1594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실제 세율은 5.8%가 되죠. 그리고 예시 두 번째로 4237만 원을 수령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연금소득공제와 인적공제로 인해서 과세표준은 3187만 원이 되고 실제 세율은 9.6%밖에 안 됩니다. 자, 예시 3번이 있는데요. 국민연금도 대부분 받게 되겠죠. 근데 이 국민연금은 금액과 상관없이 무조건 종합소득세에 포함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만일 앞서 예시 2번에 연 4237만 원을 IRP와 개인연금에서 받고, 그리고 국민연금에서 연 1800만 원을 받는다고 하면은 세율 구간이 24%로 확 올라가요. 하지만 실제 세율은 연금소득공제, 인적공제 이런 거를 감안했을 때 12.3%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금을 많이 수령한다고 해도 생각보다 종합소득세율을 적용받는다고 해도 생각보다 낮은 세율이 적용된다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사적연금의 경우에는 연금소득이 연 1200만 원을 넘지 않아도 종합과세를 또 신청해 가지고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해요. 만일 다른 소득 없이 연금만 1200만 원 종합과세 적용하면은 연금소득공제와 인적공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공제 때문에 이 분리과세보다 세금이 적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금저축과 IRP에서 발생한 연금소득에 건강보험료가 부과된다라는 그런 오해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고 책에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은 공적연금인 국민연금 등에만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지식과 팁들이 있으니 연금 운용에 관심 있는 분들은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